야, 그지? 혼자 먹으니까 맛있냐?
선생님 내 거예요.
많이 먹어라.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아니, 오든지 말든지. 누구세요? <clears throat> 누구세요?
나왔다. 네가 거지야. 그냥 빼빼로 먹게. 순금 빼빼로 먹어야지.
당신이 누군데 나보고 그지래?
응, 아니 얘가 더위를 먹었나 왜 이래?
어? 1위 부자 아버님 오셨습니까?
아버지?
어, 김비서. 근데 우리 아들이 왜 이래?
<clears throat> 아버지, 그 영화 대사 연습하고 있었어요. 당신이 누군데 나보고 그지래? 어때요?
넌 연기하긴 글렀다.
아, 근데 갑자기 어쩐 일이세요?
집에 금괴들이 넘쳐나서 우리 아들 좀 주려고 가져왔어.
아이고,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.
응? 너 뭐 잘못 먹었냐?
왜요, 아버지?
야, 1위 부자님은 금기 받는 거 싫어해. 입이 넘쳐나.
아, 너 원래 이럴 때 거절하지 않냐?
연기예요, 연기. 그 받았을 때 좋아하는 척하는 연기. 아버지 감쪽같이 속으셨죠?
하긴 너 어렸을 때 TV 보면서 배우 하겠다고 한 거 생각난다.
저 TV 없었는데요?
뭐라고?
TV 있었어.
없었어요.
아니, 있었던 거라고.
없었다고요.
야!